제게는 아이패드프로 일 세대가 있습니다. 당시에 굉장히 파격적으로 고사양으로 나왔고 애플 펜슬이 처음 도입되면서 이를 활용하는 기기로 소개되었습니다. 저는 주저없이 바로 구매를 하였습니다만 아, 지금은, 어, 좀 제가 좀 사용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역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성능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새로운 아이패드를 사게 되면서 저는 이 기기를 간간히 꺼내보는 정도로밖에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는 차 안에 기본 설치된 내비를 대신해서 아이패드를 활용해보자 라는 생각이 이르렀고요. 이 아이패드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두 건이 발생.
보통의 사람들은 아이패드 미니 정도가 차 안에 활용해도 되겠다 싶으실 겁니다.
오른쪽 정면 그리고
하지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맥북입니다. 맥북에 trackpad 있으신다면 꼭 한번 쓸만한데 저는 굉장히 잘 이용을 하고 있는데, 아 물론 아이맥과 trackpad 조합으로 쓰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유용한 앱입니다.
거거익선, 클수록 좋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중에 차량 거치대를 검색해서 큰 사이즈도 소화하는 것을 구매했고 기존 네비게이션 화면을 가리는 식으로 했습니다.
이 마우스 쓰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해요. 자, 바로 애플 터치 툴이라는 앱인데요.
아, 그리고 공중에 떠 있으면 자꾸 흔들거려서 이를 막고자 아이패드의 한쪽이라도 차량에 닿아 있는 식으로 했습니다.
트랙패드뿐만 아니라 여기 입력장치를 사용자에 맞게 customize 자기의 툴인데, 자, 여기 누르면 왼쪽 정면, 오른쪽 정면 그리고 그래서 저는 지금 trackpad를 설정을 해놨어요.
처음에는 시거잭과 바로 아이패드를 연결하였으나 운행 시간이 저는 좀 짧은 편이라서, 어, 아이패드가 풀로 충전되지 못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탭이 좀 하나 더 보이시죠? 자, trackpad를 살짝 만져주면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시동을 끄게 되면, 어, 점점 점점 아이패드가 날이 갈수록 배터리는 좀 줄어드는 식이 되었습니다.
자, 요것뿐만 아니라 여기 여기 있는 이 잘 안 쓰게 되는 터치바 있죠. 요것도 내 마음대로 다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조금 완화시키고자 저는, 어, 중간에, 어, 보조 배터리를 두게 되었고요.
이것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기 공식 홈페이지인데, 자, 시험용 사용 기간이 사십오 일이에요.
그래서 그, 그 아이패드가 좀 줄어드는 게 조금 더 며칠간 더 활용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처음에는 사지 마시고 활용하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그때 사세요. 가격은요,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어, 실제 주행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아이패드를 좀 분할해서 보니까 약간 조금 답답한 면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폰을 따로 해서 거기에 내비게이션을 두고 아이패드는 온전히 전체 화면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이상 아이패드 활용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